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종한국어 4권 4과 결심에 나오는 문법 기 위해서와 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대화 보겠습니다. 수진 씨와 마크 씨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수진, 마크 씨, 여기에서 다 만나네요. 마크 씨도 이 체육관에 다녀요? 마크, 네, 저도 이번 달부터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좀 하기로 했어요. 수진, 잘 생각했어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운동이 최고지요. 마크, 네, 그래서 매일 1시간 이상 운동하려고요. 그런데 수진 씨는 언제부터 여기에 다녔어요? 수진, 한 6개월쯤 됐어요. 마크, 6개월 동안요? 와, 결심을 하기는 쉽지만 지키기는 어려운데 수진 씨 정말 대단하네요. 그러면 우리 이 대화에 나오는 문법 중에서 볼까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좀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위해서 문법을 한번 오늘 공부해 보겠습니다. 또 여기서 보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이 최고지요. 그래서 기 위해서, 을 위해서 보겠습니다. 기 위해서, 기 위해서는 동사 뒤에 붙어서 앞의 내용이 뒤의 내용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돈을 모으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해요. 지금 아르바이트를 해요. 왜 아르바이트를 해요? 돈을 모으고 싶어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판사가 되기 위해서 법학과에 진학했어요. 법학과에 진학했어요. 왜 진학했어요? 판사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법학과에 진학했어요. 이 의미를 판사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법학과에 진학했어요 라고 말할 수 있어요. 3번 시장에 가면 필요 없는 물건까지 사게 되는 것 같아요.
필요한 물건만 사기 위해서는 쇼핑 목록을 만드는 게 좋아요. 쇼핑 목록 여러분 아시죠? 무엇을 살 것인지 적는 거죠. 예를 들면 감자 사야지, 그 다음에 당근 사야지, 레몬 사야지, 사과 사야지 이렇게 종이에 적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쇼핑 목록을 만드는 게 좋아요. 왜 쇼핑 목록을 만드는 게 좋아요? 필요한 물건만 사기 위해서. 필요한 물건만 살려고 쇼핑 목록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우리 대화에서 마크 씨와 수진 씨는 운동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운동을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건강을 유지하려고 마크 씨와 수진 씨는 운동을 해요. 그래서 두 사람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을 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면 좀 더 자세히 기 위해서를 공부해 볼게요. 기 위해서, 동사에 기 위해서를 붙이면 돼요. 가다, 가기 위해서, 오다, 오기 위해서, 만들다, 만들기 위해서, 살다, 살기 위해서, 먹다, 먹기 위해서, 읽다, 읽기 위해서. 이렇게 기 위해서는 동사에 받침이 없을 때 또는 받침에 리을이 있을 때 또는 받침이 있는 동사에 모두 기 위해서를 사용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1번. 보기와 같이 대화를 완성하세요. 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돈을 모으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돈을 모으고 싶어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이 뜻이죠. 그러면 1번. 왜 한국에 왔어요? 여기 보면 한국어를 배우다 있죠? 그러면 한국에 온 이유가 무엇이에요? 네, 맞아요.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한국에 왔어요. 이렇게 말하면 되죠. 2번. 아침 일찍 왜 학교에 왔어요? 일찍 왔어요. 왜 왔어요? 시험 공부를 하려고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면 되죠? 기 위해서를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네, 맞아요. 시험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일찍 왔어요 라고 대답하면 돼요. 3번. 왜 책을 읽고 있어요? 책을 읽고 있는데 왜 그럴까요? 숙제를 하다. 숙제를 하려고. 숙제를 하려고요. 이 뜻으로 하면 숙제를 하기 위해서 책을 읽고 있어요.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4번. 뭘 하고 있어요? 축하하다. 그러면 친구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파티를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파티를 준비하고 있어요. 왜 파티를 준비해요? 친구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죠. 그럼 2번. 기 위해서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목적, 그 다음에 하는 일. 이 하는 일이 왜 하는지. 그래서 기 위해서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보기. 친구 생일 선물을 사다. 백화점에 가다. 그래서 백화점에 가요. 왜 가요? 친구 생일 선물을 사다. 그래서 친구 생일 선물을 사기 위해서 백화점에 가요. 그럼 1번. 아르바이트를 해요. 왜 아르바이트를 해요? 돈을 모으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돈을 모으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해요 라고 말을 하면 됩니다. 2번. 버스를 타러 가요. 왜 버스를 타러 가요? 아, 네. 학교에 가려고요. 학교에 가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야기하면 되죠? 학교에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러 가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그럼 우리 다음을 보겠습니다. 다음 대화 2. 민수, 노라씨 커피 마실래요? 노라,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민수, 웬일이에요? 노라씨가 커피를 안 마셔요? 노라, 네, 저 이제 커피 좀 줄이기로 했어요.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니까 밤에 잠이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커피는 하루에 딱 2잔만 마실 거예요.
민수, 그래요. 그러면 커피 말고 다른 음료수 드릴까요? 노라, 괜찮아요. 그냥 물 마실게요. 여기 노라 씨가 커피를 줄이려고 한다 그랬어요. 커피를 좀 줄이기로 했어요. 이거는 커피를 좀 조금 마시려고요 라는 뜻이죠. 커피를 좀 줄이기로 했어요. 이거는 내가 하루에 커피를 만일 5잔 마셨어요. 줄이기로 했어요 하면 2잔이나 1잔을 마시는 거죠. 여러분은 하루에 커피를 몇 잔 마셔요? 여러분이 커피를 줄이기로 결심하면 몇 잔만 마셔야 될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네, 오늘의 문법은 에. 이 에는 우리가 보통 여기 수진 씨와 민수 씨 대화에서 민수 씨는 한 달에 책을 몇 권 읽어요? 한 달이라는 그 기간에 또는 그 단위에 몇 권 읽어요? 2권이요. 그렇군요. 민수 씨는 한 달에 책을 2권 읽는군요. 이거는 사실은 여러분이 대화를 할 때는 민수 씨는 한 달 책을 몇 권 읽어요? 이렇게 해도 틀리지 않아요. 하지만 글을 쓸 때는 뒤에다가 단위, 어떤 시간이나 수량을 나타낼 때는 뒤에 꼭 에를 써야 돼요. 이렇게 한국 친구와 하루에, 이건 시간이죠. 1시간씩 한국어 공부를 하기로 했어요. 그럼 한국어 실력이 많이 늘겠네요. 그 다음에 2번. 아주머니 이 복숭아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이 말은 얼마예요? 이 뜻이죠. 3개에 5,000원이에요. 3개 드릴까요? 한국에서는 보통 과일을 살 때 키로로 사지 않고 바켓에, 바구니에 과일을 담아놓고 그 바구니 하나에 얼마인지 얘기해요. 아마 바구니에 요만한 그릇에 지금 복숭아가 3개 들어있나 봐요. 하나, 둘, 셋. 이렇게 3개에 5,000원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에. 이거는 명사에 에를 붙여서 수량이나 단위를 나타내요. 그래서 하나, 하나에 얼마예요? 또는 하루, 이건 하나는 수량이죠. 하루, 이건 시간이죠. 하루에, 하나에, 그 다음에 한 잔, 음료수 할 때는 한 잔에 이렇게 뒤에 에를 붙여요. 책을 셀 때는 한 권, 두 권, 세 권 해서 한 권에 이렇게 에를 붙여야 돼요. 아까 우리 복숭아가 바스켓에 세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세 개에 말하죠. 그 다음에 만일 키로 단위로 살게 된다면 이거 수량 뒤에 에, 그래서 1kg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또는 한 개에 얼마예요? 또는 한 장에 얼마예요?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연습해 볼게요. 보기와 같이 문장을 완성하세요. 일주일 두 번. 일주일에, 일주일 시간이죠. 일주일에 두 번 한국어 수업을 들어요. 그러면 1번, 1년 3번 이상. 해외여행을 1년 3번 이상. 어떻게 할까요? 해외여행을 1년에 3번 이상 가고 싶어요. 1년에 3번 이상 해외여행을 가면 참 좋겠죠. 2번, 이틀 한 번. 네, 어떻게 할까요? 이틀에 한 번은 외식을 해요. 여기서 외식이란 말은 집에서 밥을 먹지 않고 레스토랑이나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는 때 외식을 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그러면 3번 하루 2잔 이상 커피를 마셔요. 그러면 여기 하루라는 시간 뒤에 에를 붙이면 되겠죠. 하루에 2잔 이상 커피를 마셔요. 4번 한 달 4권 이상. 여기 한 달이라는 시간이 있죠. 그러면 육기 씨는 책을 읽는데 한 달 4권 이상. 네.
유키 씨는 한 달에 4권 이상 책을 읽어요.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럼 2번 보기와 같이 대화를 완성하세요. 여기 사과가 있어요. 이 사과가 3,000원이에요. 이 사과는 얼마예요? 5개에, 이거 5개 한꺼번에 파는 거예요. 5개에 3,000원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커피 3,500원이에요. 그러면 커피가 얼마예요? 커피 이렇게 음료수를 할 때는 잔이라는 말을 쓰죠. 그래서 한 잔에 3,500원입니다. 그 다음에 2번 휴지가 하나, 둘, 셋, 넷, 4개 있어요. 이것이 모두 2,000원이에요. 그러면 휴지가 얼마예요? 네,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4개에 2,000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오늘은 우리 기 위해서와 에 문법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여러분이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고 나서 여러분이 혼자 기 위해서 또는 에를 사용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선생님에게 보내주면 선생님이 확인해 줄 수 있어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